찐나 고양이 찾아봐. 어, 저기 있다, 저기.
더 있어?
여기 자고 있다.
어, 자고 있다니까. 박스 그거 하나도 아니가 그냥 또 나올 거.
선우야, 고양이.
뭔데?
선우야, 고양이는 잠자는데 방해하는 거 싫어한대.
카메라.
어, 그러니까.
이게 올려주려고.
찐이 안녕. 왜 또 기분 안 좋나?
자다 일어나는 거.
찐이 요즘에도 낮잠 자나?
차 안에 오면서 세 명 지금 여기도 잠들 뻔했어, 운전하면서. <laughs> 거의 졸다시피 하면서.
바다니까.
방이 하나도 없네.
나한테 전화했어?
찐나 저 안에 가볼까? 여기 안에 가볼까? 문 열고 들어가 봐봐. 예쁜 거 많이 나왔다, 그치? 뭐야?
여기 걸음.
응?
새 있지 않아?
새? 나가자 이제. 새가 있지 않았냐고? 아니야, 새는 없었어. 여기 방에 있는다 아까?
근데 한 고양이 더 있었잖아. 어디?
찾아보자. 지금 숨바꼭질하고 있나 봐. 숨바꼭질.
근데 한 명만.
낫지 않았을까? 이제?
나.
응. 한 바퀴 둘러본다고. <laughs> 한 바퀴 둘러본다고.
저게 누구 있었더만.
네. 아니, 더 누워 계셔도 되는데.
아이고, 진아.
자다 깼어요, 자다가.
왜? 야, 와 또 기분이 별로 안 좋아, 비노.
자다가 깨가지고.
응, 자다깨는 조금씩 좋아지고 있어.
응?
아까 구경 갔다 와서.
그래.
약간 크리스마스 느낌 나게 테이블보가
음.
야, 더 뽀쪽해진 것 같다.
빨간색 체크 패턴으로 돼 있다.
진이요.
응.
키가 좀 컸는가. 예.
응.
뭐 꺼낸 거야? 미역이야, 미역?
<laughs> 어허.
저리 봐봐.
부지런하던데 겨울이래.
예, 확실히.
그니까.
저번 주까지.
추워. <clears throat>
뭔가 소품샵이 뭔가 더 많아졌어.
우리 구경 한 바퀴 하고 왔어.
아, 한번 하고 왔어?
사진 다 찍고.
아, 이거 하겠네. 네. 야, 근데 이거 신기하다, 맞지? 죽으면 또 다시 이렇게 데리고 오겠지.
뭔가 되게 느낌 있게.
어. 어.
아유, 추워.
여기 사진 잘 나오겠어. 여기 딱 앉으면.
앉아봐봐.
엄마랑 같이 앉아. 아빠 찍어줄게, 사진. 둘이 똑바로 예쁘게 앉아봐.
같이 앉아보자.
쌍둥이잖아.
언제부터 유튜버 가는 거예요?
한 달?
좋네, 이게.
음악을 켤까?
엄마가 어떻게 하는데?
뭐 전원 켜는 게 있을 것 같은데.
이게 블루투스가
어? 애들은 여기서 놀아도 되고 우리는 여기 앉아도 되고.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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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 컸다, 안 컸다, 안 컸다. 거기에 뭐 하준이도 같이 있었던 거 아니야?
하준이하고 있었는데 걔들은 지금 블럭 날아갔어요. 아빠랑.
아.
안녕, 진아.
찐이 지금 자고 일어나가지고.
아, 기분 안 좋구나.
고양이 하네스한 건 나 처음 봤다.
어? 지금이다.
방금 잤어요.
잠들어도 상관없다. 어차피 안을 거기 때문에.
아이고, 작다, 아이고, 작다.
<laughs>
아이고, 가볍다. 아이고, 가볍다. 뿌뿌뿌 한다, 지금.
지금 약간 뻘따고 대고 있네.
엄청 높게 떼졌다.
어. 볼까?
안녕.
7월 생일, 7월 12일인가?
여기 뭐야?
재수 씨랑 닮으셨다 그때.
응. 엄청 벨소리가 우리를 초조하게 만드는데. <laughs> 아, 그래, 저기도 괜찮아.
넓어가지고.
아이스크림도 애들 한 개씩.
아.
네.
아. 거기는
지글지글한 거 좋아하는 사람들이 찾아오겠다. 양이 많다.
연우야.
애기들 하나씩 먹으라고 아이스크림.
연우야 와서 먹어. 연우야. 들렸으면 일어나 줄래?
나는 비.
냄새가 너무 애기 냄새.
말하던데.
뭐라고?
너무 힘들면 데리고 와도 된다길래 안 힘든 것 같던데, 그치?
플라피.
의자, 여보 의자 하나, 연우 의자 하나만 더 갖다 줘.
너 애플파이 새로 나온 거래.
남자.
아,
어디가 애플파이?
이클리스피.
요거
아,
오케이, 오케이. 뭐?
포니.
<laughs> 기절했어.
포이피. 포이피.
찐이 한 걸 다 뺐어. 얼굴 말고 아빠 얼굴 하면 안 될까?
야. 나비.
뭐래?
잘 잔다.
개구피. 개굴피?
개굴피?
첫 감겨있는 느낌이 너무 좋아.
개갈.
따뜻하고.
화장핑.
어허, 다 떨어지고 난리.
완전 기절이네.
악동핑. 앙똥핑. 나 이거 있는데 이거.
아니, 혓바닥 왜 이렇게 위로 딱 천장에 붙이고 있지?
고마핑.
아, 떼주고 싶다.
아, 고마핑.
아니, 근데 애기 때 이렇게 많이 했잖아. 기억 안 나나?
보자핑?
보이나, 혓바닥.
응?
천장에 붙이고 있는데.
피자핑.
어, 약간 세민이한테 닮았지 왜?
응.
세민이한테 닮은 것 같지?
배꼽핑.
이렇게 짝짝까지 아니고. 볼때기가 볼독 같네 너.
현우,
응?
응.
또 이거 보고 있다.
응. 눈이 지금 작아지고 있다, 점점.
세민아,
눈이 아파? 괜찮아.
안 자르네 너. 뭔가. 어.
아기 냄새 난다.
그치?
저희
딸 같네, 딸.
아기 냄새 난다.
이게 나지.
자기가 안
안 울 것 같아요.
안 하지?
경계하는 눈빛을 보내고 있는데 지금 자꾸만
무서워.
경계하는 눈빛.
<laughs> 배시지 웃는다.
아, 웃었어?
기분 좋은 것 같은데?
어,
응.
아, 난 운다고 알고 있는데 웃었어?
웃었어.
아니야, 기분 좋아.
배시지 웃었어.
아, 완전 순둥이네.
어디? 어디?
약간 <laughs> 동족의 느낌.
<laughs>
<laughs> 내 사람이다, 맞죠?
<laughs> 안녕. 포근한 사람. 근데 여기 공간은 방금 이런 말.
엄마 들어와. 엄마 안 걸리게
거실이네 완전.
응.
조심했더니 아까 너무 잘.
아이가.
몰라, 그래 먹었고 그냥 사람들 많이 쓰는 거라서 그냥 했지.
와, 예쁜데 왜?
어, 아니, 더 밝았으면 좋았을 것 같아.
안에 들어가 봐.
오, 소파도 있고 지금.
뭐 가지고 뭐 먹어놓고. 추운 사람은 요 안에서 먹고 남자들은 바깥에서 저 아궁이에 불 때면은 또
진아, 이기가 집 갔지?
아, 오픈해서 어차피 저기 문 닫으면 되니까 거실은 그냥.
안 춥거든. 어, 어.
아까 요새 계속 약간 그때보다는 좀 싸늘한 것 같기도 하고, 맞지? 아니, 싸늘하다고.
아, 싸하다고?
어.
아니, 그거는 방금 우리가 난로를 안 태워, 그래서 내가 니 춥다 할까봐 빨리 온 거다.
아, 이 참 추운 거를. 어. 그래?
미리 좀 키놓으려고.
어.
방금 키다 들어오자마자 약간 냄새 안 나더나.
나네.
그래.
나는 잘 안 해. 이거 케이스는 뭔데, 지금? 이게 뭐, 아, 현지 목까지 넣었나?
어.
뭐 너무 큰일나. 타볼까? 이걸로 끊인다.
오, 있다, 있다. 저, 끈, 이거 돌돌돌 말아봐봐. 이거 말면은,
어, 왜 이래 됐노?
뭐, 왜 이렇게, 뭐, 왜 이래, 내가 고기 구네, 그렇지.
어, 말았어.
아, 반대로 말아.
그 끈 있잖아, 끈.
여기 비켜봐봐.
아니, 밑에서 위로 말아야지. 이렇게 대각선으로 가는 거 맞지?
그래, 그 끈 있잖아.
반대로 말았다고? 아.
언니 보여요?
어. 아, 이쪽에 끈이 있다고?
요거, 아니, 아니, 제가 묶었던 거.
어. 매듭이 있어요, 따로.
아니, 없어요.
하면서,
오케이. 이렇게 큰 불로 졸인다고?
뚜껑 안 덮어도 돼?
어?
아니, 이렇게 센 불에 졸여?
어, 센 불에 졸여야지 빨리 없어지지. 언제 먹을래, 그러면. 그렇게 해가지고 장모님 김치하고 먹으면 되겠다, 여보.
썰어서?
김장하셨어요? 김장하세요? 너무
그때 무슨, 뭔가 행사가 계속 이렇게 많아가지고, 제가 달력에 표시를 안 해놓고 까먹고.
뭔가 정신이 없었나 봐.
뒤늦게라도 해드리면 되지. 삐이셨어?
아니, 이제 서운하셔가지고.
어.
그래가지고 이제 그냥 음식을 해가지고 와이프한테 줬어.
어.
<laughs> 더 미안한 거지.
야이씨, 좀 더, 좀 뭐 하나 해드리라. 큰 거 하나 해드리라. 그럼 또 괜찮아지신다. 어?
그래서 내가 여쭤봤는데 말씀 안 하시고.
당연히 말씀 안 하지. 막 그걸 네가 알아서 해야지. 뭐 지금 기분 상했는데 뭐 더 해주려야겠나 막.
여보, 소파를 해야 될 것 같아, 소파.
소파, 아, 집에 없어요?
있는데 길이가 짧아가지고 어머님이 지금 무릎이
응. 어. 이 허벅지 무릎 길이가.
아니 아니 이 옆에 길이.
그럼. 아, 옆에 길이가.
어. 설치 그러면 설치 누가 할 건데?
어? 크레모아 설치 주연이가 하지. 주연이 그 정도로 뭐 못하진 않는다.
군대에서 프레오마 설치해봤죠, 제가 또.
그 크레모아 말고. <laughs>
또 막 이런 건 또 센스 있게 하죠. 또 그게 참.
다시 잡았어.
있지.
아, 있나.
아, 새로운 텐트는 아직 안 오셨.
이게 어두워서 잘 나올라나 모르겠다.
완전 운치 있게 나오는데.
응.
아마 이 정도 어두우면은 찍히려나 모르겠다.
크레모아. 잠깐만, 찍히게 해줄게.
이렇게 하고 얘는 옆으로 고정시키는 거. 아, 위에 있네 그게. 얘는 뭐
뭐 조명대를 설치하는 거야?
응, 맞아.
그런 것 같은데.
조명 있어야지 저것이 지금 타는지 안 타는지 얘는 상관없는데 삼겹살이 문제구만.
안 보여?
안 보여.
우와.
그래, 좀 보여야.
야, 여기 왜 갑자기 막 움직이노?
어머! 다 뺐다, 여보.
아, 빼면 안 돼요?
뭐
아니요, 여기 두 개가 있어요. 두 개가 떨어졌어요.
왜 쫄랐다.
부른 거 아니야. 그냥 빠진 거야, 빠진 거야, 빠진 거야.
괜찮다. 그러면 돈 주고 돈 물리라 하면 된다. 돈 많으니까.
고치고 가자.
이런 거 다 고친다, 다 고친다, 이런 거.
<laughs>
다 원리가 있다. 들어가는 원리가. 아하, 들어갔다. 아, 내가 너무 빼가지고 이게 고정이 안 됐던 거구나. 계속 헐렁헐렁 하길래 이게. 이거 뭐 근데 얘가 왜 이렇게 안, 그거 안 되죠, 왜? 안 걸리지, 얘가 왜? 어?
잘한다며, 여보. 이쯤은 할 수 있다고.
아, 생각에는. 아니야, 이렇게 너무 확 졸이면은 흡수되는 시간이 너무 줄어들잖아. 천천히 졸여야지.
너무 흡수되면 짜서 못 먹어.
아, 그래?
우와.
이 상태로 불켜야 돼? 계란이 숙여서 밑으로 해서 밑으로 먼저 해야 돼? 올려서?
오,
더 올려야지. 아니, 올리지, 올리는데. 아이고.
엄청 맛있다.
젓가락 거기 있잖아.
다 고기 먹방을
응, 고기 먹방을 시작하겠습니다.
고기 먹방을.
시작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해야지.
안녕하세요.
이빵갱 하면서 조태꾸알 부탁드려요 해야지. 이빵갱 유튜브 조태꾸알 부탁드려요.
자, 와우.
아직 조금 있다가.
잘 뜯어놨네요.
어? 지현아, 너 아이스크림 먹고 있어?
왜?
새우깡?
그 안에 새우깡 넣어서.
저거 아이스크림 통은 어디 있었을 때?
아까 씻어가지고 아이스크림.
아, 들고 왔나?
어.
응, 쪽갈비 이거 먹어봐요.
먼저 먹어본다, 쪽갈비.
어어어.
맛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먹방을 해볼 겁니다. 고기 먹방.
무슨 곡인데?
오늘은 콩 삼겹살 고기.
통삼겹살.
콩?
<laughs> 뽕.
콩 삼겹살.
아닙니다. 뽕 삼겹살입니다.
콩. 또 다른 것도 있잖아. 부위가 두 군데 같은데?
그리고
등갈비.
등갈비를 같이 먹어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건 뭐야? 이거는 전우야. 이 김치 맛있는 김치는 누가 해주신 거야?
이거는
갈 때는 이렇게 해가지고. 왜 이렇게 하는지 알아? 지금 연우야 모르지?
아니야, 자세하게 보여.
그렇지. 손바닥 뒤로 해서 초점도 잡히고 이렇게 자세하게 보여주려고 하는 거야.
삼겹살 앞에 이렇게 보여줘, 렌즈에.
뒤에 손바닥 해줘요. 손바닥 뒤에다가.
이렇게 고기 앞에.
그렇지.
연두 예전에 자기도 유튜브 채널 하고 싶다고.
잘라.
찍고 싶다고.
할머니 안녕하세요. 연우예요. 하면서 할머니가 해주신 김치 너무 맛있게 먹고 있어요. 하면서 오래오래 사셔서 김치 오래오래 만들어주세요. <laughs> 이런 식으로.
찐아 오빠 따라가.
소리가 엄청 많이 잡혔을까?
어디?
저기 저희 엄청 저기 멀리 깊은데 그거요.
응, 응. 찐아 가봐. 춥다 춥다.
우와, 보름달. 와, 진짜 똥.
연 어디 방방 어디 거 타?
여기요.
응.
여기 타야 될 것 같은데 아무도 없어요.
여기? 어. 찐아 여기 오빠랑 들어가 봐. 막 뛰면 좀 따뜻해질 거야 몸이. 찐아 놀다가 혼자 찾아올 수 있지? 응. 찐아 조심해서 타. 엄마 간다.
아, 또 와가지고 좀 선물 주고 고맙습니다 하면서 10%밖에 안 됩니다 하시면 그렇게 하면 되지.
응, 응.
말하기 나름이다 그런 거는.
추워.
코도 나오고.
음.
뭐야,
어, 그치, 그치.
대거 이동하겠네.
언제 찍고 있었지?
줄줄이 사탕처럼 이렇게.
왜냐면은
오빠 언제 있었어?
원래
그게 약간 시즌이
멈춰라.
자연스러운 걸 찍어야 돼.
있는 것 같다. 이게 나갈 시즌쯤에 거기 있던
어,
나 이거 붙일 수 있다.
실력 좋은 사람들이 우르르 나와가지고 보험 가갖고 돈 대박 벌었잖아 또
붙일 수 있어?
엄마 코리아.
그때가.
어, 본 사람들 좀
그래
내가 머리를 기다린다.
있지.
있지.
있지, 있지.
아니 지금 내가 아는 그 성형인 형님, 그 형님도 쉽게
빨간 꼬리.
나 매워.
물 갖고 올까?
매워.
그 내가 먹던 컵 저거
물 없어?
물 있어요.
물이
엄마 먹던 컵이야. 먹어. 줘봐. 물 먼저 먹어.
어디 올라도?
아, 있지, 김진영이.
아, 김진영이지.
어. 사과집 빨래, 그 며느리.
맞아, 맞아요.
예.
그나마 그때 친했던, 그때 최민쌤 밑에서 김진영, 그 다음에 최민쌤 밑에서
어. 채민 실장.
다진 마늘하고 파.
다진 마늘 파? 고기 위에 다진 마늘.
다진 마늘도 주래.
어디 있어요?
위에.
저 위에, 위에, 위에.
아. 아까 찍어야 되네. 찌. 누가 끓였다고?
여보,
어?
내 핸드폰 좀 줘. 지금 기억이 안 난다, 지금. 이까지만 기억나네.
맨날 그래서 삼촌.
찐이 아빠 엄청 맛있어 하네.
아빠, 맛있어.
옆에 삼촌.
엄청 맛있어.
그렇지. 아빠가 맛있게 끓여.
삼촌한테 고맙다 해야지.
삼촌 좋아하겠다. 맛있지? 삼촌 좋아하겠다. 적당한 분조도 애들이 좋아하는 퍼진 면발.
너 혼자가?
아니 그러면 스팸을 볶다가
너는.
예.
빨리 먹어봐.
다진 마늘 넣고 볶아.
다진 마늘 넣고 파를 넣고 볶다가 양파는 더 나중에 원래 해야 되네.
예. 예, 원래 양파 나중에 해야 되는데,
아직 고춧가루랑 다진 마늘만 넣은 거죠.
고춧가루랑, 예, 다진 마늘만.
계란은 덩어리 지지 않게 확 풀어지게 해줘. 난 겁나 자글자글 떠 있는 게 좋아.
난 약간 수란처럼 돼 있는 게 좋은 거.
그치, 그치.
나는 라면도 자글자글 떠 있는 게 좋아.
술안주.
근데 조진웅 은퇴하면 시그널 방영을 안 되는
근데 아마 조진은 벌 만큼 벌었을 기다. 뭐 장사는 하겠지.
아니면은 뭐 뭔가 사건 덮으려고 했으면 거기서 돈을 아마 줬을 거야.
이제 한번 떠서 드셔보시죠.
박나래도 뭐
갔다 와. 얼른 갔다 와.
왜?
아니, 공을 주고 갔어.
어?
공을 주고 갔어.
오늘 여기는 세민 씨가 주인공 같아.
<laughs>
요리하는 것만 찍었더니 계속 <laughs> 세민 씨가 주인공으로.
공을 주고 갔다고? 들고 갔다고? 공을 주고 가야지 그러면.
공을 주고 왔다는 게 무슨 말이에요, 아들?
아니, 우리 그거 우리
자기가 들고 왔다고?
그 공을 누가 누구한테 줬는데?
어떤 오빠에게.
선우가 다른 오빠한테 공을 줬다고?
형 아니야?
선우가 또 어떤 오빠한테 공을 줬네. 선물해줬네.
응.
엄청 맛있다. 이게 뭐지, 스팸을 처음에 볶은 게 약간 고기 볶은 것 같이 식감이 꼭 소고기 같은 거, 돼지고기 볶은 것 같은 식감이 딱 되네.
응. <laughs> 맞죠, 맞죠.
그거는 고추기름 살짝 내.
근데 이게 진짜 말고 순해서 더 이렇게 잘 퍼먹어지는 게 짰으면은 이렇게 못 먹었을 텐데.
어느 집에 두고 왔길래?
얘들아 들어가자. 저기요. 어떤 할아버지가
어디 봐, 추워.
아, 너무 좋, 아, 집 앞이랑 똑같다.
어떤 할아버지가
완전. 다 꺾어 나왔네.
문 잠근다가 나와라.
잠바 안에 던져놔, 진아.
아, 애써 진아.
아니, 그렇게 세게 던지란 얘기는 아니었는데.
난 천천히 던졌어.
어.
이제 천국이다.
천국이래.
맞아. 내 우리 집 좋지.
찐이는 만약에 4시에 보자면은 한 1시쯤 가서 적응을 하고 <laughs> 4시부터 그래.
내가 아직 우리 이거 넣을까? 이거 넣을까?
나는 오늘 네가 4시에 온다 해가지고 그러면 오늘 약간 반 적응하고 내일 이제 일어나가지고
이것도 넣자. 이거? 이거는
아, 사고 줄 알고.
내일 이제 낮에 실컷 놀고 이제 가면 되겠다 이제.
사용하는 거야.
그래도 요새 정신 차렸어.
그래, 바른 길로 돌아왔으면 됐지.
그래. 아니 중요한 거는 내가 항상 기본 안에 심지 자체가 그 나쁜 사람이 아니고 심지 자체는 안 있지 있지.
응. 기본 베이스가 응. 심지가 나쁜 애가 있어?
성선설이가 뭔데, 니 지금.
<laughs> 성상선 성악설.
성선설이가 지금.
몰라? 기본적으로 성품이 착한 그 심성을 타고.